안녕하세요. 노인건강정보통입니다. 여러분들 닭고기 자주 드시나요? 닭고기는 단순히 살 안 찌는 고기가 아니라 시니어분들의 건강과 직결되는 정말 중요한 식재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닭고기를 지금 당장 먹어야 하는 일곱 가지 이유를 전문가 의견을 바탕으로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하하, 오늘 저녁 반찬이 아마 달라질 수도 있을 겁니다. 하나, 근육을 지켜주는 최고의 단백질. 닭가슴살, 닭다리살에는 고품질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노인분들은 나이가 들면서 해해마다 근육량이 줄어드는 근감소증 위험이 커집니다. 근육이 줄면 무릎, 허리 관절에도 부담이 커져서 넘어지기 쉽고 골절 위험까지 커집니다. 닭고기의 단백질은 근육 유지와 회복에 가장 효율적인 아미노산을 갖고 있어 하루 한 끼 닭고기가 무릎 건강과 노후 활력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둘, 체중 조절과 당뇨 예방. 닭고기는 지방은 적고 단백질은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밥이나 빵 위주로 식사하면 혈당이 쉽게 오르내리는데 닭고기를 곁들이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어 당뇨 예방에도 도움됩니다. 특히 닭가슴살 요리는 다이어트 식단에서 단골 메뉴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셋, 뼈와 관절 건강에 도움. 닭발, 닭날개, 닭다리에는 콜라겐과 칼슘, 인이 풍부합니다. 콜라겐은 관절의 연골을 지탱해주고 칼슘과 인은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무릎이 자주 시큰거리거나 관절염 증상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닭고기 국물 요리가 훌륭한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넷, 면역력 강화. 닭고기에는 비타민 비육, 아연, 철분이 들어있어 면역세포 활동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특히 환절기, 독감이 유행하는 시기에 닭고기 국물 요리를 드시면 몸이 따뜻해지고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실제로 서양에서도 감기 걸리면 치킨 수프를 먹는 전통이 있을 정도로 닭고기는 면역력 강화 대표 음식입니다. 다섯, 심장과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 붉은 고기, 소고기, 돼지고기에 비해 닭고기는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적습니다. 그만큼 심장과 혈관의 부담이 적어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기름에 튀기지 말고 삶거나 찌고 구워서 드시면 더욱 건강에 좋습니다. 여섯, 뇌 건강과 치매 예방. 닭고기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있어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기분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완화에 효과가 있으며 나아가 우울증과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비타민 비군은 뇌세포 에너지 대사에 꼭 필요해서 닭고기를 꾸준히 드시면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 유지에도 좋습니다. 일곱, 조리법이 다양하고 부담 없는 식재료. 닭고기는 가격이 비교적 저렴하고 조리법도 무궁무진합니다. 삼계탕, 백숙, 닭죽, 닭갈비, 샐러드, 스프 질리지 않고 즐길 수 있어 노인분들의 꾸준한 식단 유지에 딱 맞습니다.
무엇보다 소화가 잘 돼서 치아가 약해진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닭고기를 지금 당장 먹어야 하는 일곱 가지 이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육 유지, 체중 혈당 조절, 뼈관절 강화, 면역력 향상, 심혈관 건강, 후회 건강, 다양하고 부담 없는 조리법, 이렇게 일곱 가지였습니다. 결국 닭고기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노후 건강을 지켜주는 보약 같은 식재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닭고기 오늘 저녁에 드시고 싶어지지 않으셨나요? 음식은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올바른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곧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사는 지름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